함께 성장하는 오픈 교육 채널.
이번 시간에는 색상 가족 관계도라는 걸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색상 가족 관계도, 아이들이 관계도를 그려요. 가족에 대한 관계를 그리는데 앞에 색상이라는 것이 들어갔거든요. 인류가 시작되고 지금까지 유지되면서 어떻게 보면 시각적으로 많은 것들이 축적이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뭐 보라색을 보면서 갑자기 보라색의 옷이 갑자기 입고 싶다 그러면 어디가 아픈 것은 아니니 라는 이야기도 하고요. 노란색을 갑자기 막 좋아한다 그러면은 질투심이 많구나 이런 소리도 하는 것처럼 우리의 생활 곳곳에 색상이 갖고 있는 그런 심리적인 이야기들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숨어 있거든요. 근데 참으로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갖고 있는 색에 대한 색채 심리에 대한 이야기가 약간은 좀 부정적인 견해 혹은 조금은 들었을 때 좋지 않은 그런 내용으로만 담고 있다는 거죠. 사실은 색이라는 것은 양면성이라는 것을 갖고 있어요. 긍정적인 부분, 장점이 있는 반면 그것이 너무 짙어지다 보면 그거에 따르는 단점, 부정적인 견해들이 조금씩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라색을 좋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수도 있지만 약간 천재성을 갖고 있는 창의적인 색상이라 보라색이 너무 짙어지면 이렇게 좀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게 좀 미친다고 하잖아요. 그러한 성향을 갖고 있는 색이라고 또 이야기하는 부분들도 우리가 일상에서 들어봤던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노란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교적인 색이면서도 어때요? 따뜻한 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스러운 면이 있고 천진한 면이 있어서 자기의 마음은 어때요? 잘 가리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예쁜 것, 좋은 것 하고 있으면 그러한 것들을 자꾸 어떻게 하죠? 표현해요. 그래서 질투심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 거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색이 갖고 있는 색상의 이제 심리적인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차용을 해서 쓰는 색을 어떤 것인지를 바라보는 것부터가 아이들이 이해하는 데 더 중요한 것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가족 관계도를 그리는데 그 앞에 앞머리에 색상이라는 걸 한번 넣어본 거예요. 그래서 색으로 표현되는 아이들이 이제 매일 밥 같이 먹고 잠 같이 자는 그런 가족들이 어떤 색으로 표현되어 있는지를 바라보면서 이 아이가 가정 환경에서 어떠한 이제 심리적인 역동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가족 관계도에는 누가 또 들어가죠?
아이들이 들어가잖아요. 내가 들어가잖아요. 표현하는 사람이. 그래서 표현하는 사람이 자기가 나를 어떻게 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도 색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족 관계도를 그리실 때 색을 표현하는 방법을 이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실기 작업을 이번 시간부터 시작해갖고 조금씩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실기 작업을 하실 때 사실 뭐 이렇게 되게 좀 구하기 어렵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좀 재료를 아이들이 선뜻선뜻 꺼내지 못하는 그런 재료가 아니라 교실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충분히 조달이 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야만 선생님들이 좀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크레파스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제 아이들 뭐 초등학교 한 저학년까지는 그래도 크레파스 교실에 하나씩 있잖아요. 그리고 또 고학년이라고 하더라도 크레파스는 또 동생 것 아니면 친구 것을 함께 사용해도 되니까 조별 작업을 할 때는 꼭 1인에 1개가 아니어도 뭐 한 테이블에 한 2개 정도만 있다 그래도 작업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학년이 조금 올라가면은요, 굳이 크레파스가 아니고 다른 색상을 갖고 있는 재료들도 있어요. 색이 조금 많은 색연필도 있을 수 있고 물감도 있을 수도 있고 색이 조금 다 여러 가지 색을 포함하고 있는 색종이로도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이용하셔서 색이 갖고 있는 심리적인 색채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담은 것을 가족의 관계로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저도 이제 그냥 편하게 쓰는 이런 24가지 색깔 크레파스 준비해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필도 이제 학교에서 쓰는 애들 문구용 연필이죠. 사실 애들은 연필 많이 안 쓰고 샤프 많이 쓰죠. 근데 저는 연필 준비해 왔고요. 지우개 있고요. 사실 네임펜은 갖고 온 게요, 얘가 재료는 아니거든요. 근데 화면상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할 때 연필로 좀 쓰게나 제가 그리게 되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보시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제가 네임펜으로 쓰는 작업들은 아이들은 그냥 연필로 작업하는 거라고 생각을 좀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임펜은 없으셔도 돼요. 네임펜으로 하는 작업을 뭘로 하는 거라고요? 연필로 한다는 걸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이제 미스캐치 그리는 작업부터 할 거예요. 가족 관계도부터 그리는 거. 근데 약간의 규칙이 있더라고요. 사실은 가족 관계도는 상담을 할 때 초기 면접에서 우리가 반드시 받아야 할 부분으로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패밀리 트리라고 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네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에서 만나서 밑에 네모, 세모 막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 혹시 아마 모르셔도 괜찮아요. 지금 아시면 되니까 패밀리 트리라는 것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가족관계도를 그리실 때요, 패밀리 트리에서 남자는 네모 모양으로 표현을 해요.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표현을 하고요. 여성은 동그라미 표현을 해요. 지금 이거 제가 그리는 거는 우리 선생님하고 아이들은 어떻게 미스캐치 하시라고 그랬죠? 연필로. 왜냐면은 좀 많이 틀리거나 이럴 때 아이들이 어떠냐면은 많이 이렇게 위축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든지 지울 수 있는 연필이라는 재료를 줘서 미스캐치를, 가족 관계도를 그릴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둘이 만나요. 응? 이렇게 둘이 만나요. 결혼을 한 거죠. 결혼을 해서 자녀를 갖게 되죠. 아, 이제 선생님들 요거 이제 이거 어디서 배웠냐면 저 초등학교 때 그거 할 때 배웠던 것 같아요. 친척들 어떻게 부르는지, 고모로 부르는지, 뭐 삼촌, 외삼촌 해야 되는지, 뭐 이거 할 때 요렇게 해가지고 밑에다 이렇게 적으면서 공부했던 거 저 기억나는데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빠하고 엄마가 있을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시작할 때 이제 아빠를 밑에다가 이제 아빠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고 옆에다가는 아빠의 나이를 적어주시면 돼요. 이제 뭐 제가 한 40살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엄마, 이렇게 엄마. 엄마도 40살. 이렇게 해놓고 아빠하고 엄마하고 만나서 자녀가 이 집은 3명인 거예요. 근데 이 집에서 제가 그리는 하는 아이는 이제 둘째 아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왼쪽 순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여성이니까 여자를 해서 이렇게 놓고 이제 오빠가 있다고 할게요. 네모 오빠. 나는 10살, 오빠는 13살 할까요? 13살. 그리고 나한테는 남동생이 하나 있지. <clears throat> 남동생은 7살 할까요? 7살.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뭐가 있냐면 아빠 쪽과 엄마 쪽에 또 할머니랑 할아버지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또 주는 거예요. 엄마는 남동생이 있는데 우리의 외삼촌은 아직 결혼을 안 한 36살 외삼촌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되고요. 엄마 쪽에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계실 수 있잖아요. 엄마 쪽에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우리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이렇게 할머니가 계시는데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 엄마 어렸을 때 돌아가셨다면 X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60세에 돌아가셨다 그러면 60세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할머니는 엄마가 40세시니까 한 73세 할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빠 쪽으로도 또 우리 이제 큰아빠도 있을 수 있고 고모님도 있을 수도 있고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큰아빠, 고모 이렇게 하는 거죠. 큰아빠는 아빠가 40이시니까 46 할까요? 가족 관계도 그냥 제가 그리는 거예요. 고모는 43살 할까요? 그리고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이렇게 있지요. 그래서 할머니는 79세, 할아버지는 83세. 두 분은 다 살아 계셔요. 이렇게 제작을 하는 거예요. 요게 가족 관계도를 그리는 미스캐치예요. 지금 제가 적어 놓은 거를 이제 우리 친구들은 연필로 이렇게 지워가면서 할 수 있겠죠. 연령이 조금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의 관계도의 폼을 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러한 폼인 거죠. 여기 있는 거. 줄 있잖아요. 요걸 그리는 걸 조금 어려워하니까 연령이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엄마하고 아빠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있는 요 줄 있죠. 까만 색깔 요 줄만 요렇게 그려놔요. 그리고 거기다 이렇게 쓸 수 있게끔, 그런 다음에 채색을 할 수 있게끔 해주니까 그렇게 응용을 하셔가지고 연령이 어린 친구들에게는 색으로서 접근을 해주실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밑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나의 색은 무엇일까? 여기서 골라서 색칠. 그리고 남동생은 어떤 색일까? 또 색칠. 그리고 오빠는 어떤 색일까? 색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색칠을 들어가 볼게요. 저는 색을 나를 생각했을 때는 왠지 두 가지 색이 있을 것 같아요. 가운데는 이렇게 색칠을 해도 괜찮아요. 꼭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로 칠을 해도 되고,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어떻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냐면요. 색깔을 한 색으로 칠하지 않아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색을 두 가지로 넣어도 되고 세 가지로 넣어도 괜찮아. 내가 이렇게 나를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색상을 한번 이렇게 칠해보지 않겠니? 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남동생을 칠하려고 해요. 남동생은 요 색으로 칠해볼까? 근데 남동생은 요렇게 무늬를 좀 넣어줘 볼게요.
남동생은 이렇게. 그러니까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약간 요 색도 좀 넣어주고 이렇게 색을 넣어주고, 오빠는 그러니까 꼭 한 가지 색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색으로도 두 가지 색이든 세 가지 색이든 내가 표현하고 싶어하는 이러한 색상으로 이렇게 넣으면 무늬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색으로 한 가지 색이 아니어도 괜찮아. 두 가지 색, 세 가지 색도 괜찮고 그 색을 갖고 속 안에다가 무늬를 넣어도 괜찮아. 너희들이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색상으로 한번 넣어볼까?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색칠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색칠을 해주죠. 그리고 생각을 했을 때 떠오르는 색상으로 이렇게 채색을 해주면 어렵지 않고 그냥 이렇게 색만 칠하면 되니까요. 색을 칠해주는 거죠. 이 색을 칠해볼까요? 자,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금방 색을 칠했죠. 이제 물론 아이들은 조금 색을 칠하는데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안에서에 대한 이거를 가지고 색에 대한 그러면은 분석을 좀 나름 해봐야 되잖아요. 그러기 전에 아이들에게 이제 가족관계도, 색상 가족관계도 해가지고 이렇게 활동지 예시를 제가 이제 올려놓은 게 있는데요. 이것을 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좀 기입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주는 거예요.
나는 무슨 색으로 채색했고 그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가족들이 무슨 색으로 채색했고 그 이유는 혹시 있나요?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근데 이 활동 예시, 활동지가 되어 있는 부분을 하기에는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다라고 하면 여기다가 직접 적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종이 위에다가 나를 선택한 이유, 나는 왜 하늘색하고 핑크색을, 홍매색을 왜 선택했을까요? 그러면 나는 좀 여성스러움이 있는 것도 같긴 하지만 조금 씩씩한 모습도 있는 것 같아서요. 이렇게 여기다 직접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아이들이 왜 그 대상에게 이 색을 부려 넣어줬는지를 한 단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하실 건 뭐냐면, 여기에서 봤을 때 유사색으로 접근한 가족 구성원이 누구고, 그리고 색상으로 봤을 때 조금 이렇게 좀 동떨어져 있는 색상, 보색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난색을 썼는데 한색 계열의 색을 또 선택했던 이렇게 반대의 성향을 갖고 있는 색을 어떤 것들을 사용했는지를 찾아내는 작업도 할 수 있고요. 한 가지 또 뭐가 있냐면 꼼꼼하게 이렇게 색칠을 했느냐, 설렁설렁 이렇게 색칠을 했느냐, 요것도 하나 보는 게 생기는 거죠. 우선은 색을 볼 때는 한색과 난색의 계열로 하셔가지고 선생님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나라는 애는 10살짜리 우리 나는 한색도 있고요. 여기 한색이죠. 하늘이 난색도 있어요. 두 가지 색을 다 갖고 있는데 이 색이 과연 어디로 왔을까요? 엄마에서 왔을까요? 아빠에게 왔을까요? 엄마의 색상과 굉장히 많은 닮음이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나가는 거예요. 아빠에게도 빨강이 있지만 엄마가 갖고 있는 분홍의 색상과 홍매색이 조금 더 연관성이 있고요. 하늘의 색상과 또 파랑의 색상으로 봤을 때 아빠가 가지고 있는 이 귤색의 색상보다는 두 개의 어때요? 유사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아빠하고 엄마와의 관계 속에서 아이가 조금은 더 편하고 더 친하고 관계성을 좀 더 많이 갖고 있는 것은 닮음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느끼는 거는 아이가 봤을 때는 아빠 쪽보다는 엄마 쪽에 그러한 경향이 좀 많을 수 있다. 그럼 형제 안에서도 좀 볼까요? 형제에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아이가 느끼는 부분에서 보면 남동생하고 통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보라색을 만드는 자주색을 이건 군청색이죠. 군청색과 보라색을 만드는 색은 뭐하고 뭐하고의 결합으로 만들어지냐면요.
빨간 계열과 파란 계열의 색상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죽이 잘 맞을 때는 어떻게 보면 둘이 죽이 더 잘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오빠에게서 받는 초록색이 갖고 있는 조금 편안하다거나 또 노란색이 갖고 있는 게 친근하고 따뜻한 감정은 남동생에서 느끼지 못하는 것들을 오빠에게 그런 걸 좀 많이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나라는 10살짜리 이 여자아이가 오빠와 남동생을 이렇게 셋이서 있을 때 보면은 가장 좀 닮음을 많이 갖고 있는 쪽은 남동생은 그래도 엄마 쪽, 아빠 쪽도 조금 왔죠. 여기서 아빠의 이런 난색의 기류가 오고 엄마의 한색의 기류를 받아서 남동생이 하나, 그리고 여자아이, 나 10살짜리 나 여자아이는 엄마의 좀 기운을 좀 많이 받았다고 표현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오빠 같은 경우는 아빠에서의 색상도 올 수도 있고 엄마의 색상도 올 수가 있겠죠. 왜냐면 귤색은 완전 노란색은 아니지만 노란색 색깔을 갖고 있는데 노란색과 파란색이 만나서 초록의 계열과 노랑을 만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색이 믹스가 이렇게 됐다는 부분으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가족 간에서 이렇게 좀 지켜보자면 이 아이가 바라보는 우리 가족들은 공통점도 있지만 어때요? 각자 개성들이 좀 있을 거예요. 공통적으로 동그라미라는 무늬도 이렇게 들어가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각각의 색이 갖고 있는 유사성도 갖고 있지만 차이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내가 느끼기엔 우리 가정은 조금 개성이 있는 그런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느낄 수가 있겠죠. 그렇다 한다면 이 아이가 보았을 때 여기 할머니, 고모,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는 관계 속에서는 사실 그렇게 큰 관계는 맺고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고모와 할머니를 칠할 때 그리고 보면은 되게 흐리게 색칠을 했죠. 그리고 할아버지를 칠할 때는 여린 색으로 칠을 했고요. 이쪽에 있는 외할머니를 색칠을 할 때는 무채색 계열의 색을 선택을 했거든요. 요런 부분들은 이제 심리적으로 반영하는 부분에 있어서 관계성이 그렇게 이렇게 친밀하거나 이렇게 두텁거나 이러한 경향은 그다지 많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런 면들도 채색을 하거나 색상을 나를 중심으로 해서 색상을 봤을 때 계열이 무채색이거나 흐리게 색칠했다거나 아니면 색의 기운이 이렇게 좀 흐린 색상을 갖고 있는 대상들은 관계성에 있어서 그렇게 많은 관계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시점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색상 가족 관계도를 가지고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응용할 수 있는 것은 친구 관계도예요.
물론 뭐 관계도를 이렇게 나눌 수는 없겠지만 그럴 때는 그냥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림을 그리고 내 주변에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그냥 자유롭게 동그라미나 세모로, 아니, 네모로 표현하면서 그 안에다가 누구인지 기입을 해 나간다고 한다면 교실 안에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막 뚜렷 계속 관찰하지 않으셔도 아이들의 관계에 대한 것들도 색으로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거라고 한번 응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색상에 관한 것은 사실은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색에 대한 심리적인 것들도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떤 것인지에 대한 것들도 좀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었더라 그런다면 더 좋았겠지만 사실은 답은 다 아이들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아이가 왜 나를 선택했을 때 이 색으로 선택했는지 사실은 그 아이가 어떠한 내면의 이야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두 가지 색상 같은 것으로 계속 아이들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고정되어 있다면 그거하고 조금 반대 성향, 예를 들어 파란색을 너무 매일매일 곁에 두고 있는 아이가 있다면 파란색하고 좀 반대되는 한색이잖아요. 파란색을 난색의 색상, 빨간색도 좋을 수 있고 주황색도 좋을 수 있고 노란색 같은 이런 한색의 기운을 조금 따뜻하게 보완해 줄 수 있는 난색의 계열을 좀 옆으로 이렇게 좀 같이 호흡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면 아이들이 색이라는 것을 통해서도 좋은 에너지 그리고 심리적인 이런 supporting을 좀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색상 가족 관계도 한번 그려보시고요. 아이들하고도 교실 안에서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또 작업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픈 교육 채널 LiveArt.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